오늘 뭔가 내 좀 겁나 조용하게 되네. 어제 존나 어지럽게 했는데. 오늘 뭔가 차분해. 디코도. 예전 한번 할게요.
응, 나, 나 A 폭대기 해줄게.
아.
피에스나.
어, 덕규님 필, 애전 필이에요? 덕규님 애전 필.
애전폭, 애전폭 왔고.
올리 봐라 빛나 여기. 죽는다.
아, 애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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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애전 하나. 나 필, 나 뺀다.
필 다운, 필 다운.
앵글이랑 스나좀.
내리막, 내리막, 내리막 스나. 내리막 스나인지 모르겠네.
삐롱
예전에 은호 형이 한 대 박았는데.
어, 에브대 다운.
다운이다.
오 오.
내리막, 내리막, 내리막 있어요. 내리막 올라왔다. 아.
뭔가 뽀삐님 B방일 것 같은데.
삐방클 삐방클.
프방 크리. 어, 이거, 어, 어, 이거 에브대, 에브대.
에브대, 에브대. 에브대 짱가님.
그래 둘 다 A인데? 나 센슛이야. 둘 다 A I A다. 둘 다 A야.
사십 초.
왜 다운.
프방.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
나이스. B턴이요. 저 B방 한번 먹을게요.
어 우리 B.
A 조심.
아, 월샷.
B방 없는데? 아, 올샷인가 보다.
월샷 맞았다. 예.
일단 뒷길 라인만 보는 중.
어 나 월 뭐야 월샷 맞았어. 이거 내리막 스나다.
B방 스나 다운.
내리막 그대.
내리막 스나 그대로.
와, 존나 아파. <gasps> 맞다, 우유통까지 붙었어?
아 A들 A들 A들.
아, 좀 살벌하다.
A 보이는 거 둘.
A 둘, A 둘. 천막 위아래, 천막 위아래.
잠깐만 나가자.
아, 쓰레기.
쓰레기통 앞에.
나이스 세레통
쓰레기통. 아, 삼각대, 삼각대.
아, 아,
나이스 노설인데?
미션 실패.
뭐야?
레드팀 승리.
삐설하고 있었나 보네.
아 B B 셋이네.
와, 나 눈 마주치자마자 죽었어. 아, 피터?
어, 또 에이터. 네.
아.
아이고. 짤스나 잉 짤스나?
우리 짤폭을 좀 넣어야 될 것 같은데? 짤폭. 어, 그래?
예전. 폭 다운.
나이스. 나필 뺀다.
하나 더 사운드 나는데? 어 온거 다운.
나이스. 아, 쌀포대포.
애장폭 하나 더. 애전이 있다.
애전 하나 더.
예전. 예전에
아 애전 피 칠십.
애전 빠진다.
예전 하나, 예전 하나 빠지는 중.
빠졌어.
센 있다.
나이스.
나이스. 하나, 하나 더, 하나 더.
아, 내려왔어. 아, 내려와. 내려 라플이다.
걔 B 보고 있어. B 정말 안 보여. A라고?
그거 아마 은호 형이.
B 버려? B롱 안 보여. 장난.
토마스나 하나 보이는데?
아이고, 아, 천막하래.
아, 세인들.
센돌 센 센돌.
아 설.
얘 설대.
나이스.
오!
또 설한탄데?
설 안 했다.
애전 두 명 막았습니다. 네네네.
됐다, 나 터널인데. 살려줘. 어, 짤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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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짤싸.
어, 짱가필.
어.
짱가필, 짱가필. 예쁘대.
우리 B 돌리고.
애전.
애전폭 안 맞았어요.
애전 왔다, 우유통.
비방, 비방 하나, 비방 하나. 스나다, 스나다.
아 그거 저건 더 적 내리막 스나 내리막 스나.
B방 스나.
애전, 애전 한대, 은호. 우유통 다운. 아, 천막!
천막이.
천막이.
아 잠깐 잠깐 아 쏘리 쏘리.
천막 아래.
어 나 뭘 잘못 쐈다.
나 알 좀, 나 알 좀.
확인 확인.
내가 이거 할게요.
나이스.
내가 천막이 보고 있어요.
오케이, 오케이.
사십 초.
빗길 스나.
삐 조심.
삼십 초. 이십 초.
메론 클리어 아니.
오다.
이거 삐, 아, 삐롱선 스나.
삐다 삐.
하나 더.
아.
블루팀 승리.
나 피타.
에방 먹어도 되나? 애전폭 하나만.
지금 바로?
예전폭 하나만.
네.
까놨어.
아 미안 에방. 에방 칠십.
센쇼 사운드.
일 밀리 에 내리막 내리막 내리막.
내리막 내리막. 이십 년 한 대. 짤스나. 아 잘라풀 나이스 다운. 내리막. 아 삐 들어왔다 삐 들어왔다.
아, 삐 들어왔다.
어 조금 해도 돼. 내리막 라인에 있어요.
폭탄이 설치됐습니다.
이십 년 한 대.
없어.
어, 폭 없는데.
폭.
삐쇼포.
있다.
오박스나.
오박스나?
아, 이거, 아, 삐방스나.
아.
박스 위에 올라가 있어요.
아, 오, 오박스나 피오십구.
피박스나? 어휴 까비.
미션 실패. 레드팀 승리.
오케이. 안 들이대.
센 일자폭 씨발 뭐야. 센 조심.
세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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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니.
센 조심 조심.
어,
다운이야?
아니야, 에이턴.
나 역쓰레기통.
아, 내가 이슈, 나 여기 아래 볼게.
오케이 오케이.
아, 대문 가는 거 알아요.
애전 애전 한 대. 애전 한 대.
적배폭.
어이.
예전 은호형 한대.
센. 아 닫았어요, 닫았어요.
아, 이거 짱가필, 짱가필 사십, 짱가필 사십.
나이스.
나이스.
뽀삐 다운. 어.
아,
그니깐요. 센 센 센 센 있었어요?
센 있다 센.
이거 센 하나 더 온다, 센 하나 더 온다.
센 있었어. 어 아니 저분 아니야. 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. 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.
미션
나이스.
나이스.
성공. 블루팀 승리.
어이 감사합니다. 어 궁금하 <laughs> 궁금했는데. 어 억제시켰어.
서든 궁금하면 안 돼. 근데 그게 어려워.
맞아요.
야, B방 사운드. 아, 뭐야? 아니.
삐 뛰었다. 죄송, 죄송.
나이스. 지랄.
폭탄이 설치됐습니다.
어, 이거 이십 년 필이다.
센, 센 상관박스. 네, 도와줘. 센 상관박스.
어.
나이스. 앞에 붙어.
이거 스나 이십 년 필이다.
어, 둘, 삐방 둘. 삐방 둘 뭐야? 삐방 둘.
삐방.
스나라플.
필필.
와.
스나 하나 필.
앞에 박스도 있어.
올 올박디 있었어요. 올박디 있었어요.
와, 스나라플 다 있네.
어, 몸폭이야, 몸폭이야. 야, 몸폭이야.
아.
와씨.
우리 폭대기 해야 돼, 우리.
미션 실패.
아니, 나 폭대기 하고 있었는데
레드팀 승리.
죽어.
아 그럼 죄송.
나 죽을 때, 나 죽을 때까지 모르던데?
다 그 죄송.
까비.
<laughs>
다 다 그 죄송해요. 제가 한 번 닫았는데 그때 들어온 것 같아요.
아베.
막아야 돼, 우리.
나이스. 나이스 선짤. 예전.
예전.
예전 누님 한 대. 폭 예전 폭. 나 이거 예전 폭 한 개 까고 다시 예전 폭. 빠진 거 없고. 예전 사운드인가? 예전 예전 한 대. 짱가.
삐방 안 보이긴 했었어요, 형님.
폭.
음, 그냥 들어오는 것만 보면.
다운. 하나 더. 필 필 필 필.
A 많다, A 많다.
필 다운.
대박.
봐봐, 내가 B 볼게.
천막 타는 거 하나. 천막 아래 천막 아래.
아이고, 아, 천막 아래, 천막 아래, 천막 아래 나왔다, 이미 나왔다.
아, 꼈어, 뭐야?
아 천막 아래. 천막 아래.
아니, 꼈어, 씨발. 천막 아래.
우유통을 빼는 거 조심.
오.
아 뭐야.
오.
교통.
예전 예전.
빨린다. 지금 삘 탔어, 삘 탔어.
왼쪽에 무조건 왼쪽 형님.
싸줘 싸줘.
아이고.
아.
다시 나온다, 다시 나온다, 다시 나온다, 다시 나온다.
아이고 다시 온다 다시 온다.
오.
실패.
맞아?
레드팀 승리.
잘했다.
아 이거 내가 너무 못했다.
이분이 뭐야?
그냥 맞고만 있어도 됐을 것 같긴 하다.
그러니까 이거.
까비.
아비? 아이고.
다운이요.
아야.
적배 하나 다운. 어 은호 형님도 필이에요.
그냥 예전 폭 바로 깠어. 와 이거 그냥 그냥 막 던지네. 체크 안 되는데 던져버렸어.
은호 형님 필이에요.
나 스나 좀.
센 혼자 할게요.
아 예전 예전 아.
나 스나 좀 줘.
예전 뺄 수가 없어서 폭 맞고 아무것도 못해 가지고 죄송,
에방 조심. 에방 조심.
미쳤다.
죄송. 그 예 예전 붙어있는 거 몰라요.
나 울베.
그 예전 들어온 거 몰라요 형님?
나필. 하나가 어디려나? 좌박까지 뭐 안 보여요. 제가 몸 될까요, 앵그리요? 나 필인데. 저 뒷길에서 에방 가는 중.
길에 센슛에 이렇게 있습니다. 예전 예전 다운. 상대
응.
풀. 이리 온다. 설할게요.
애숏? 애숏 필 애숏 필.
폭탄이 설치됐습니다.
야, 넘어갔다, 넘어갔다.
지나갔어 지나갔어.
센 둘이야. 아, 간 중.
대문, 대문, 대문.
대문 월샷 적배. 피백 피삼십칠 피삼십칠.
야, 피 삼십, 피 삼십.
오겠다.
다시 대문으로, 다시 대문으로.
월샷 간다. 나이스.
미션 성공. 레드팀 승리.
그냥 쓰레기통 뚝배기.
아, 왜 집중이 안 되지?
부팅 한번 가능한가요?
예. 아.
이거 애쇼 애쇼 앞에 썼나 보다 월샷. 센 붙은 거 몰라요? 에이 폭. 어 씨발 갈 뻔. 에방도 모르는데 이거. 애점포. 로이드님 저 올려주실 수 있어요? 감사합니다. 잠시만요.
근데
비쇼포 까고 애쇼 밀죠 그럼.
내 비쇼폭 넣어줄게. 내 비쇼폭 넣어줄게.
까주세요. 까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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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줘. 바로 앞에. 폭.
바로 앞에 포대위 포대위 쓰나 포대위 쓰나 포대위 쓰나 포대위 쓰나
숏. 비숏 있어? 비숏 있어, 비숏.
마지막 쓰나 포대 위였어요 형님.
오, 나이스. 삐 하나 할 거야. 낚시 다 봐야 돼.
어, 아빠 자리, 아빠 자리, 아빠 자리.
아빠 자리.
나이스.
나이스.
이 대 일.
서래요? 앵글형 어디야?
우리 에이쇼.
폭탄이 설치됐습니다.
사운드.
사운드.
근처인데? <laughs> 잠깐만, 우리 피 별로 없는데 큰일 났다 이거.
때리다. 해체.
해체. 늦었다. 어어? 풀었다. 오겠다.
어?
와우.
나 비숏 들어가서 죽었는데?
폭탄이 해체됐습니다.
아, 나 싼 내릴게. 아, 집중할게. 알아, 알았어, 집중할게.
까비 까비.
미션 실패.
확인, 확인.
블루팀 승리.
오케이, 나쁘지 않아.
혹시 에보 좀 해줄 수 있나요? 감사합니다. 어 에방 뭐 에방 다이너 뭐야?
오.
어.
에이 이십영인가 님인가 보다.
B방 모른다 이거.
은호, 은호 일 밀리미터 쪽. 피숏, 피숏 필. 아, 짱가 피 따길 피숏. 아마 스나 바꿀 듯.
하나 바꿨어요?
오케이 오케이. B, B라, B스나가 피일이고 내추럴이 B야 그러면.
주인이야. 어? 지금 한 번 버렸는데.
아 뭐야. 아, 지나가다 죽었어. 아 오빠 뭐야. 아 나 지나가는데 이걸 어떻게 잡아.
내 이거 애전 폭 까줄게.
오박 스나 피일이었어. 예전.
아이고, 아, 하다.
예전에.
비 하나다. 피스나 하나.
B스나 하나가 피일인 거야 아마. 짱 거. 나이스.
애전
어 저, 저, 에, 에, 위에 위에 포대 포대.
포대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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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포대위.
그러니까.
나이스 센터.
포대위 있었어.
다운 다운. 애쇼 애쇼.
애쇼 애쇼.
나이스 다운. 어, 설 설 설 설 필 필 필. 피따길 피따길. 삐스나 피따길.
폭탄이 설치됐습니다.
굿. 오라이. 잡으면 돼. 애쇼 점프 사운드.
아, 피쇼 다운.
나이스. 좋은데.
레드팀 승리.
그나 집중해.
니나 잘해.
에보 좀요.
화이팅.
야, 너 꼴, 야, 너 꼴찌야. 근데 너 정신 안 차려. 너 뭐 하는 거야?
내추럴 한대, 내추럴 한대 비 갔나 보다.
아 힘 좀 뺐어. 힘 좀 줬어.
적배폭 안 맞았어요?
이길게 이길게.
제대로 해라.
음 오케이 오케이.
이거 우기야, 이거 박스 위에서 저 빼꼼 자리까지만 열어볼래? 없으면 없. 여기 있을 것 같아. 내가 폭 까줄게.
없었어요.
아, 폭 쓰지 마봐. 들어가봐. 들어가봐.
어 올라온다. 그 포대 앞 앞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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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나랑
템포.
포대야 필.
정면 필터.
그 천막 아래 천막 아래랑
아, 둘 다 피반. 둘 다 피반.
야 비나 삐 준비해봐.
삼각대 스나 삼각대 스나 삼각대 스나랑 둘 둘 다 피 얼마 없지 않았어요?
아 근데 삐 스나 있을 것 같은데 체크만 해보고 스나 없으면 가자. 어 스나 없다. 앉아봐.
먼저 간다.
아 가가 쭉.
야, 있는데?
어 나이스. 잘했어. 작전 좋았어.
비 하나 갔다.
둘.
피쇼 하나, 피쇼 하나.
다운 다운 다운.
나이스.
잘할게요 삐. 삐설 중.
쌤 막아놨고. 피쇼.
대답 좀.
피쇼 필터.
폭탄이 설치됐습니다.
나이스.
아, 대문사, 대문사. 일 밀리미터 필.
미션
나이스.
오라이.
레드팀 승리.
너무 좋은데 포포가 끼고 애쇼 삐, 삐쇼 까고 하자. 조심 폭 조심. 이거 센 겹친다 우리.
어우 어우 어우.
아이고 와 뭐야 월선 있는데? 잠깐 우리 다 필인데?
얼 꼈 꼈어요.
일
애쇼 아래 있다.
아, 일 밀리미터 필.
밀리미터 필. 짱가 짱가 필.
하나 더, 하나 더.
삼각대 아 대문 하나 더 대문 하나 더.
대문땅. 아, 대마하자, 대마하자.
애쇼 다운. 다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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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운. 이거 피쇼, 피스 하나, 피스 하나.
다운이야?
음.
야나 센 먹어놨어. 가자 가자. 아 뒤에 내리막! 내리막 왔어. 빨리 잡고 설해.
오빠 오빠 오빠.
오빠, 오빠, 오빠.
아, 오빠 오빠.
아 나 잘못 샀다 이거.
여보.
아, 아, 나 포.
미션 실패. 블루팀
아니 이거 맞아? 하나 못 잡은 거? 아니 나 A 갈지 B 갈지 우리 마, 말 맞추려고 그런 거지.
아니 난 A 나 A 뚫은 줄 알고 B쇼 막고 있었는데?
아 A가 근데 없, 애당 갔으면 없었을 텐데. 까비 까비. 판단 미스. 다 따야 돼 우리. 일라 열려있긴 하긴 해.
아 애들 왔다.
예전 누구예요?
누나.
B 한번
어 애전폭 안 맞았어요 형님.
얘네 다 꺼보지.
예전 안 보이고.
짱가 일 밀리미터 팔십.
아 뭐야 애쇼 있어 애쇼 있어 바로 앞에. 와.
예전 우유통까지 안 보이. 우유통.
오 포 포 포 포 포 빨리 가야 돼 가야 돼.
아 포.
애 갈 건 가야 돼.
천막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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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필 천막이 천막이 필.
스나 스나. 애쇼 다래 애쇼 다래 로이더 애쇼 다래.
그 포데디 필 포데디 필 포데디
나이스.
날갈 날갈.
스나 필.
호데디스나 있어.
포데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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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포데디.
호데디스나요. 나이스. 이 대 이 대 이. 어 이 대 이.
바로 솔은 좀.
우리 피 별로 없긴 해.
템포 죽이는 건 나빠. 아 대문에서 총 바꿨다.
예.
나 알가 중, 나 알가는 중, 나 알가는 중.
천천히 가 천천히.
애쇼 뚫린 것 같은데? 이거 총 바꿨어요. 무조건 센, 센 라인.
아,
어이구.
아 하나 애쇼.
대문 대문에 애쇼 대문에
대문 대문에 해줘 대문에 해줘 나.
아 걸렸.
애쇼.
까비.
아.
미션 실패.
일화 다 따야 돼. 우리 일라 일설 해야 돼.
블루팀 승리.
일화 일설. 어디를 해야 되지 우리?
B 한번 밀어볼래요?
안 하긴 했는데 꼭대기 무조건 있다. 이거 아웃코스를 해야 돼. 할 거. 어이구. 어 우리 왜 이렇게 맞?
아 월샷.
문 앞에서 가는 거여가지고.
음. 우리 폭을 안 까니까. 아이고. 잠깐만.
이러면 센부도 타겠는데.
모인 김에 B 한번 할까 그냥?
해야 될 것 같은데. 잡박폭 넣고 하자. 바로 하자. 고. 없어. 뭐야? 잡박이고 못 가 봐봐. 다 봐야 돼.
아 뭐야? 아 패스 확인. 아 지금
어디 어딘데? 아 뭐야?
네.
깜짝아.
폭대기 하는데.
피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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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쇼.
나이스 폭. 잡았다.
폭 빼고 폭 빼고 천천히. 아, 할게요.
오 센터. 피샷.
폭탄이 설치됐습니다.
삐롱 삐롱 조심.
삐롱 삐롱.
귀엽네. 네.
아 삐롱. 나이스.
미션 성공.
애들 눈 찔리는 거 내가.
일라 일라 일라.
레드팀 승리.
서로 없이 해도 돼요. 일라만 하면 돼.
삐설 때 있었어? 근데 전, 전라도 어디 있던 거야? 어 몰라.
아니 그 폭대기 하는데 그 앞, 바로 앞에 깡통에 앉아 있었어.
뭐야? 아 나 월샷 맞았어. 아. 센, 센 라플.
아,
네.
아, 예, 짱가 일 밀리미터 한 대.
계속 월샷 계속 갈 거야.
다운.
나이스! 짱다 짱다.
따따따따따따.
뭐 해, 뭐 해야 돼?
아, 이제 이제 애들 라인 있다. 형님 가봐요, 형님 가봐요.
예전 있어 바로 앞에.
아, 씨발.
나이스!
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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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포.
아 천막 앞에 천, 아 포대 앞에 포대 앞에.
포대 앞에 포대 앞에.
아, 보일러, 보일러, 보일러. 다운, 다운.
보일러 보일러 나이스.
오케이 오케이 자리 잡아봐 자리 잡아봐.
네모 없어.
아니야 얘 아니었어.
아, 네모, 네모.
이겼다 이겼다 이겼다.
나이스.
잘 안 해도 돼. 해도 되고. 삐섭스나.
삐숏.
샘포.
리벤지 샷.
나이스.
나이스.
오 망나 뭐야 잘했다. A 잘 먹었다 우리.
레드팀 승리.